십구 년 만에 한국 시리즈 케이에스 칠 전 사 선 승제 진출까지 단 한 번의 승리만을 남겨둔 한화 이글스가 사 차전 선발로 노련한 엄상백 대신 신인 정우주를 선택했다. 한화는 이십이일 대구 삼성라이온즈파크에서 펼쳐지는 이천이십오 신한 솔뱅 KBO 리그 포스트시즌 플레이오프 피오 오전 삼 선 승제 사 차전에서 삼성 라이온즈와 맞선다. 전날 이십일일 한화는 문동주의 사 이닝 무실점 투구와 노시환의 승부를 가른 이 점 홈런으로 삼성을 오 사로 꺾으며 이 승 일 패로 시리즈를 앞서 나갔다. 류현진이 데뷔했던 이천육 년 이후로 맛보지 못한 한국 시리즈까지 이제 고작 한 번의 승리만이 필요하다. 이렇게 중요한 경기에서 한화는 정우주를 선발로 내세웠다. 한화 김경문 감독은 삼 차전 승리 직후 문동주는 이제 쉬어야 한다. 정우주가 많은 이닝을 소화하면 좋다. 그 뒤로는 경기 흐름을 보며 투수들을 활용할 생각이다. 외국인 투수도 등판할 수 있을 것 같다고 전했다. 결국 불펜데이의 첫 번째 투수로 기용되는 형태다. 코디 폰세, 십팔 일 등판, 라이언 와이스, 십구 일 등판, 류현진, 이십일 일 등판, 문동주, 십팔 일, 이십일 일 등판을 모두 동원한 상황에서 한화로서는 선택의 여지가 없었다. 정우주는 구남초, 남양주리틀, 건대부중 전주고를 거쳐 이천이십오 KBO 신인 드래프트 일 라운드 이 순위로 한화에 뽑힌 우완 투수다. 올해 연봉은 삼천만 원, 전반기 동안의 적응 과정을 지나 풀타임 시즌을 소화하며 쉰한 경기 삼 승 무패 삼 홀드 평균 자책점 이 점 팔오, 오십삼 삼분의 이 이닝 팔십이 탈 삼진, 피안타율 영 점 일칠칠, 더블유에이비, 이닝당 출루 허용률 일 점 영이의 성적을 냈다. 선발 경력을 갖춘 점도 한몫했다. 정우주는 최고 백오십육 킬로미터 퍼 아워의 빠른 직구로 전주고의 전국대회 이관왕, 청룡기, 봉황대기를 주도한 에이스였다. 이러한 활약을 인정받아 지난해 십일월 개최된 이천이십사 퓨처스 스타상에서 야구 부문 최고 수상자로 선정됐다. 이번 시즌 후반에는 선발 투수로도 기회를 잡아 오과 삼분의 이 이닝 이 실점으로 괜찮은 모습을 보였다. 그러나 정우주가 오래 뛰면 좋겠다는 김경문 감독의 발언에서 은연중한 기대감도 느껴졌다. 상대를 압도할 수 있는 뛰어난 구질이 큰 장점이었다. 타자에게 유리한 대구 삼성라이온즈파크에서는 장타를 줄일 수 있는 구위를 가진 투수가 필요했다. 정우주의 공격력은 이미 기록으로 입증된 부분이다.
시즌 초 직구에 치중한 투구로 고전하던 그는 슬라이더를 보완한 이후인 후반기부터 스물두 경기 일 승 무패 평균 자책점 일 점 이삼, 이십구와 삼분의 일 이닝 오십 탈삼진으로 리그 최고 수준의 구위를 증명했다. 지난 팔월 이십팔일 고척 키움 히어로즈전에서 그 절정을 보였다. 무사 일, 이 루 상황에 등판한 정우주는 아홉 개의 공만으로 세 타자를 연속 삼진으로 돌려세우는 투구로 메이저리그 관계자들을 놀라게 했다. KBO 리그 사상 열한 번째의 완벽한 이닝이었다. 시즌 마지막까지 그 위력을 유지하며 구 이닝당 십삼 점 칠오 개의 삼진을 기록, 사십 이닝 이상 소화한 전체 투수 가운데 가장 높은 삼진율을 자랑하는 투수가 되었다. 문동주도 인정한 뛰어난 구위다. 삼 차전 승리 후 그는 정, 우주는 신인임에도 삼진 비율이 매우 높다. 그 기록이 얼마나 의미 있는지 본인이 잘 알고 경기에 임해주길 바란다며 칭찬했다. 이어 그렇게 많은 삼진을 잡을 수 있다는 것은 그만큼 그의 공이 위력적이라는 뜻이다. 타자들이 그런 우주를 쉽게 대하지 못할 테니 그 점을 활용해 자신 있는 모습으로 나갔으면 좋겠다고 덧붙였다. 사실 한화가 사 차전 선발 후보로 고려할 만한 또 다른 카드가 존재했다. 바로 이번 시즌 총액 칠십팔억 원, 사 년 계약으로 에프에이 자격을 통해 한화 유니폼을 입은 엄상백이다. 그는 풀타임 선발 경험은 물론 한국 시리즈에서도 선발로 등판한 경력이 있는 투수다. 그러나 정규 시즌 내내 신뢰를 얻지 못한 점이 컸다. 전반기 동안 선발로 꾸준히 기회를 부여받았지만 열다섯 경기에서 일 승 육 패 평균 자책점 육 점 삼삼으로 부진했다. 이전 소속팀 케이티 위즈 시절처럼 스윙맨 역할을 기대하며 후반기에는 불펜으로 돌렸으나 열세 경기 평균 자책점 칠 점 오육으로 여전히 안정감을 찾지 못했다. 큰 경기 경험에 비해 통산 성적이 아쉬웠다. 포스트 시즌 통산 여덟 경기에서 승리 없이 삼 패, 평균 자책점 칠 점 이공으로 이십 이닝 동안 십 볼넷 십사 탈 삼진을 기록하며 불안한 모습을 보였다. 지난 플레이오프 이 차전에서도 한화가 일 호로 뒤진 구 회 초 일 사 상황에서 등판했지만 강민호에게 투런 홈런을 허용하며 아쉬움을 남겼다. 한화 입장에서는 초반 분위기 싸움이 중요한 상황에서 자신감을 잃은 베테랑을 선발로 내세우기란 쉽지 않았다. 그러나 여전히 그에게 기대되는 역할은 분명하다. 코지 폰세와 라이언 와이스, 두 외국인 투수까지 대기한 총력전이 예고된 가운데 한화는 엄상백이 필요할 때 최소 실점으로 이, 삼 이닝 이상을 책임져주길 바라고 있다. 플레이오프 이 차전에서 엄상백은 홈런을 허용했지만 나머지 아웃카운트를 모두 삼진으로 잡아내며 가능성을 보였다.
예상 밖의 투수들이 눈부신 활약을 펼치고 있는 이번 포스트 시즌, 과연 정우주와 엄상백이 반전 드라마의 주인공이 될 수 있을지 팬들의 시선이 모인다. 한화의 강속구 신인 정우주는 십팔 일 삼성과의 프로야구 포스트시즌 플레이오프 오전 삼선승제 일 차전을 앞두고 아직 가을 야구를 한다는 게 실감이 잘 안 나지만 기회가 주어진다면 마운드나 더그아웃에서 팀 분위기를 끌어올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고 각오를 밝혔다. 정우주는 이천이십오 신인 드래프트 전체 이 순위로 한화에 입단한 특급 유망주다. 시즌 개막부터 일 군에 합류해 쉰한 경기에 출전, 삼 승 삼 홀드 평균 자책점 이 점 팔오의 준수한 성적을 거뒀다. 특히 시즌 막판에는 필승조와 선발로도 활약하며 팀의 핵심 전력으로 자리매김했다. 첫 포스트 시즌을 앞둔 그는 생각보다 식사도 잘했고 밤 열한 시쯤 일찍 잠들어 컨디션도 괜찮았다며 선배들이 가을 야구는 확실히 분위기가 다르다고 하시지만 아직 경기를 안 해서인지 실감이 잘 안 난다고 말했다. 이번 플레이오프는 이천육 년생 동갑내기 배찬승, 삼성, 과의 신인 맞대결로도 관심을 모았다. 배찬승은 이번 포스트 시즌 네 경기에 등판해 평균 자책점 삼 점 영영으로 안정적인 투구를 이어가고 있다. 정우주는 찬승이가 준표 삼 차전에서 홈런 이 점을 맞았을 때 어제 맞은 홈런 이제 대전에 떨어졌다고 장난쳤는데 저도 그런 농담 안 듣게 잘 던져야겠다 고 웃으며 말했다. 민감할 수도 있는 농담을 주고받을 정도로 두 사람은 절친한 사이라고 한다. 정우주는 찬승이가 이번 가을 야구에서 너무 잘 던져서 저도 자극을 많이 받았다. 나도 찬승이처럼 자신 있게 던지고 싶다고 전했다. 한화는 이천칠 년 이후 십팔 년 만에 플레이오프 무대에 복귀했다. 가을 야구 경험이 부족한 선수들이 많지만 베테랑들을 중심으로 가을 야구는 분위기 싸움이다. 경기장에서 세리머니나 액션을 크게 하자는 기운이 팀 내에 퍼지고 있다고 한다. 정우주는 선배님들이 마운드에서 세리머니를 좀 더 강하게 하라고 하신다. 어떤 세리머니를 할지 계속 고민 중인데 아직 멋진 게 딱 떠오르지 않는다며 오늘 일 차전에 어머니를 비롯한 가족들도 오시니 막내로서 분위기를 띄우며 멋진 경기 보여드리겠다고 다짐했다.